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말씀과 불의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육체 안에 영이 있어서 영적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육체가 있는 동안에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아니면 육체가 끝난 다음에 영적 생활을 하든지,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영적 생활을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육체가 있는 동안에 영적 생활을 하는 자고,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받는 자가 누굽니까? 육체가 끝난 다음에, 죽은 다음에 영적 생활하는 자, 저주받은 영이죠. 더러운 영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결단해야 하는 겁니다. 살아있을 때에 영적 생활할 것이냐, 아니면 죽은 다음에 내 영이 영적 생활을 할 것이냐. 이런, 이런 얘기 처음 듣죠. 여러분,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의 영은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혼은 문화를 먹습니다. 육은 땅에서 왔기 때문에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사는 모양이 다른 겁니다. 육체는 땅에서 왔기 때문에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고요. 혼은 인격이기 때문에 혼은 문화를 먹습니다. 그 문화가 바로 그 절정이 종교입니다. 종교. 그러나 우리 영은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먹어야 영이 살고 영이 살아야 영적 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영적 생활을 하려고 하는 자를 성령이 오셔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뭘 도와주세요? 영적 생활을 도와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능력 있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말씀과 상관하고 말씀을 약속으로 받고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고 말씀으로 복을 받고 그 말씀으로 영생을 얻도록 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뭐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불의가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뭐가 드러나요? 불의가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성령은 도와주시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 불의가 드러나니까 그 불의가 드러난 자는 누가 씁니까? 마귀가 데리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의를 드러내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취사 선택합니다. 이 말씀은 아멘, 이 말씀은 노멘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년에 뭐 말씀 뽑기 좋은 것만 뽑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미신입니다. 그런 걸 버리셔야 합니다. 송, 송구영신 예배 드린다고 예배가 거룩해졌는데 갑자기 헌금을 드린 다음에 말씀을 뽑는데 그 말씀이 다 뭐예요? 그거 출판사에서 코팅이, 코팅된 아주 성경에서 좋은 말, 거기 성경에 화 있을진저 고라시나 이 독사 이 새끼야 회개하라 막 이, 어? 도끼가 이 내 발 아래 놓였다 이런 말씀 뽑는 사람이 있습니까? 잘 되고 잘 되고 번성하고 축복하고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고 이런 그런 말씀들만 뽑지 않습니까? 미신입니다. 그거는. 어떤 말씀은 자기와 합당하고 어떤 말씀은 자기 마음에 들지 않고 이런 말씀은 저버리고 이런 말씀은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마음에 맞게 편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존심. 혹시 여러분, 여러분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설교에 점수 매기지 않습니까? 아, 오늘 목사님 팔십 점이네. 아유, 오늘 아주 죽었네. 죽어. 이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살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죽는 겁니다. 예수가 누굽니까? 예수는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 구원을 위하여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떤 죄인이라도 죄사함을 주시고 예수 믿는 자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영혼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어야 구원을 받는 거 아닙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어야 죄사함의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은 예수가 하나님이신 것과 예수가 하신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이고, 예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하나님의 영생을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 예수님의 오심을 믿는 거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거요. 예수님의 행하심을 믿는 거요. 예수님의 어, 약속을 믿는 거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예수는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찾아올 때 그 말씀이 명령이요, 약속이요, 축복이 되셔야 합니다. 말씀을 거역하거나 말씀에 도전하거나 말씀을 판단하거나 말씀을 취사 선택하거나 이럴 때는 하나님의 불의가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지 하나님의 불의가 드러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인정하시지 못하는 겁니다. 정신을 차리고 예수를 믿을 바에야 정말 살려고 예수를 잘 믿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